제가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이천육백 년 동안 검증됐어요. 그게. <laughs> 이천육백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어요. 심지어는 처자식 다 버리고 가족을 버리면서까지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이걸 하려고 했던 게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자, 백구십삼 쪽 눈앞에 듣는 사람. 자, 오직 여러분 눈앞에 지금 법을 듣는 사람이 있을 뿐이다. 이런 표현 몇 번 나왔었죠. 그죠? 오직, 오직 법을 듣는 사람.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불 속에 들어가도 타지 않고 물 속에 들어가도 빠지지 않으며 사막도의 지옥에 들어가도 마치 동산에서 거닐며 구경하듯이 하며 <coughs> 아귀와 축생에 들어가도 과보를 받지 않는다. 왜 그러한가? 싫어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사람은 우리 각자의 육체가 아니에요. 육체가 아니죠. 그죠? 육체라면 뭐예요? 육신이라면 당연히 불에 들어가면 타고 뜨겁고, 물속에 들어가면 당연히 빠지고, 사막도에 들어가면 어때요? 괴롭죠. 당연히 사막도에 들어가는데 어떻게? 응? 마치 동산에서 구경하듯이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결국 뭐라는 얘기예요? 이 사람을 다르게 표현하면 그게 마음이에요. <laughs> 그게 불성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그 불성은 마음은 또 다르게 표현한 게 부처예요. 그거는 불에 들어가도 타지 않고 물속에도 빠지지 않고 사막도에도 들어가도 동산에 거닐듯 거닐며 구경하듯 하고 아귀 축생에 들어가도 과보를 받지 않는다. 그것이 본래 마음이란 뜻이에요. 본래 마음이고 우리의 참마음이고 불성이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한가? 그 불성은, 본래 마음은, 참나는, 참마음은, 진심은 싫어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대들이 만약 성인을 좋아하고 범부를 싫어한다면 삶과 죽음의 바다에서 떴다 가라앉았다 할 것이다. 번뇌는 마음 때문에 있는 것이니 마음이 없으면 번뇌가 어떻게 구속하겠는가? 애써 분별하여 모습을 취하지 않는다면 잠깐 사이에 저절로 도를 얻을 것이다. 자, 일단 고기. 자, 만약 성인을 좋아하고 범부를 싫어한다. 이게 좋다 싫다라는 분별심이 있다면 이 말이에요. 예, 분별심이 곧 생사예요. 생사. 삶과 죽음의 바다가 이 윤회라는 얘기죠. 생사바다 떴다 가라앉았다 할 것이다. 그러니까 분별하는 마음이 다른 말로 하면은 번뇌. 그러니까 부처 신통력은 뭐라고요? 색성향 미촉법 어디에 어떤 경계에서도 혹하지 않는 것, 분별심이 없는 것, 다르게 말하면은. 그래서 그 신통력이 있으니까 색성향 미촉법 어디에도 혹하지 않으니까 생사에도 걸림이 없어요. 생사도 결국은 나고 죽는 것도 다 이제 그 현상계에서 일어나는 우리의 인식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십이연기에서 말하는 그 무명으로 인하여 무명행식해가지고 이제 육식으로 얘기하거나 십이연기의 그 열두 개의 지지를 가지고 얘기를 하거나 결국은 생로병사의 원인이 되는 게 무명행식에서 시작되는 건데, 이제 그것이 아까 육식을 가지고 다 육경에 대한 혹하는 거는 나의 식의 혹이죠, 그죠? 그러니까 어, 결국은 생사의 바다에 윤회하는 것은 좋다 싫다 하는 우리의 분별심, 다르게 얘기하면 그게 육식이에요, 육식. 그러니까 번뇌는 여기 나오죠. 마음 때문에 있는 것이니. 이 말이 우리 그 법회할 때마다 천수경에 진짜 빛나는 구절이 있어요. 제무자성 종심기. 그 말 있죠, 그죠? 제망신멸 양구공 시증명이 진참해라는 그 말이 나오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제도 자성이 없기 때문에 마음 따라 일어나는 것일 뿐이다, 이 말이에요. 제무자성 종심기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그, 그 말이 여기에 마음이 없으면 번뇌가 어떻게 구속하겠는가? 번뇌는 마음 때문에 있다라는 것이니까 마음 따라 일어나는 것일 뿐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망신멸, 그러니까 제도 없고 마음도 없으면 두 개가 다 없어지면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참회다라고 그런 얘기가 이제 천수경에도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애써 분별하여 모습을 취하지 않는다면, 이제 앞에 나왔던 제가 설명 이미 다 드렸어요. 분별하는 마음 없으면 그냥 그대로 바로 이 말이에요. 잠깐 사이에는 저절로 도를 얻을 것이다. 분별하는 마음이 없는 것, 즉 혹함이 없는 것, 그것이 도예요. 그냥 그 자체가. 그래서 그대들이 차례차례 힘들게 배워서 얻으려 한다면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더라도 마침내 상가 죽음으로 돌아갈 것이니 아무 일 없이 총림 침상의 한쪽 구석에서 두 다리 꼬고 앉아있는 것보다 못하다. 그래서 자꾸 뭘 체계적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깨달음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뭐만 버리면 된다? 분별심만 버리면 된다. 그러니까 자꾸 이제 자꾸 뭘 배우려고, 이 지식으로 뭘 배우려고 하다가 보면 차라리 자리 잡고 앉아 있는 것이 차라리 낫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참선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참선을 해야 돼요. <laughs> 어, 다리 꼬고 앉아 있는 것보다 이 얘기 백 번 들어도 소용이 없어요. 임제 스님이 하는 얘기라 하더라도 제가 임제록을 강의를 하지만 이 얘기만 듣고 있는 거는 아무 도움이 되지를 않아요. 그 사람들은 자꾸 얘기를 해요. 그 이제 심지어 제가 어디를 가서 강의를 하든 이제 개인적으로 일대일로 만나서 얘기를 하든 아니면 심지어 인터넷에 글을 올려도 그거를 설명을 해달라고 자꾸 얘기를 해요. 참나가 누구인가, 깨달음이 뭔지 좀 가르쳐 달래. 근데 그거는 말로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아무리 내가 설명을 잘하고 내가 아니면 누가 부처님이 나타나서 임제 스님이 다시 여기 환생해서 법문을 하고 부처님이 여기 와서 법문을 하더라도 깨닫지 못한 사람에게는 그거는 뭐예요? 결국은 말일 뿐이에요. 남 얘기예요. 남의 얘기예요, 그게. 부처님 경전에 있는 얘기라도. 그러면은 자기가 직접 깨닫지 못하고는 부처님의 얘기를 하더라도 다 쓸데없는 거다 이 말입니다. 내게 되지 않아요. 그래서 수행은 자기가 참구해서 답을 본인이 직접 체득해야 돼. 체득. 그 체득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깨달은 사람의 얘기가 다 확인이 돼요. 아, 부처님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임제 스님이 이래, 그래서 이 얘기구나. 이 얘기가 이 얘기구나. 하고 딱딱딱딱딱 이제 와닿아요. 근데 자기가 체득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리 경전을 보고 선사들의 어록을 보더라도 그냥 이게 글로만 말로만 자꾸 이게 지식으로 맴돌 뿐이에요. 그래서 화두 하나를 자기가 챙겨서 직접 타파해서 정말 간절하게 그 답을 찾고 보면 이 얘기들이 너무 쉬워져요. 뻔한 얘기가 돼요. 뻔한 얘기가. 말은. 왜냐하면은 선사들일수록 특히 임제스님 같은 분일수록 말을 어렵게 돌리지 않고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를 했거든. 그 직설적으로 했다는 얘기는 꾸미지 않고 정답만 얘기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더 쉬워요. 사실은 알고 보면, 알고 보면은. 근데 어떤 분들은 초기 경전을 보면 너무 쉽게 얘기해놨는데 선사들은 도대체가 어? 동문서답하는 것처럼 얘기를 잘못해가지고 완전히 너무 불친절하다는 거야. 초기 경전에 니까야를 보면 아함경을 보면 너무 친절하게 어, 지나가던 사람 붙잡아 놓고도 부처님이 얘기를 해도 다 알아듣도록 말씀하셨는데 너무 선사들은 말하면 똥막대기니 뭐 뜰 앞에 잣나무 있다는 귀신 씨날 까먹는 소리 같은 거를 해서 도대체가 저들끼리 언어 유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또 비판을 해요. 자, 그러면 거꾸로 그런 사람들에게 또 여러분들에게 다시 제가 물으면, 자, 그럼 그렇게 쉽게 친절하게 응? 진짜 글자도 모르는 지나가는 아낙네한테 했던 부처님의 얘기가 니까야의 아함경에 있잖아요.
그, 그걸 본다면서. 그, 그거를, 그 글을 본 사람 그럼 다 깨달았냐고. 왜 못 깨달아요? 뭐 한글로 번역돼서, 그럼 영어로 하는 사람, 산스크리트 하는 사람은. 그러면은 빨리요 산스크리트 하는 학자들이 그러면 그 니까야 보고 다 깨달았겠네? 그거 왜 못 깨닫는데? 그래서 쉽게 얘기한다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를 빨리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럼 아무리 니까야에서 아함경에서 이제 진짜 초딩도 안 되는 학교도 못 다니는 사람들한테 부처님이 쉽게 얘기했는 걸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해도 그게 쉽게 이해가 된 것 같아서 자기는 안 것 같지만 자기가 깨달았냐고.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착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결국은 깨닫지 못한 사람한테는 그 얘기나 마른 똥마개라 하는 얘기나 역시 모르는 말이긴 마찬가지야. 왠지 아는 것 같은 착각을 할 뿐이라고. 그래서 그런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착, 그걸 착각도인이라 그래요. 근데 그런 착각도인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사실은 진짜 진정으로 깨달은 사람이라면 이렇게 얘기했든 저렇게 얘기했든 무슨 얘기든지 다 알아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성인의, 성인의 뜻이에요. 그리고 이순이에요. 공자로 말로 하면 공자는 몇 살이 이순이라 그랬어요? 예순 살, 육십에 이순이라 그랬는데 기가 순해졌다는 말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예를 들어서 아니면 심리적, 성격적으로 뭐 누가 칭찬을 해도 우쭐하지 않고 욕을 해도 뭐 기분 나쁘지 않고 이런 수준이 아니고 무슨 얘기를 듣든지 순수하게 그 뜻이 다 이해가 되는 기. 그러니까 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결국 뭐예요? 귀의 인식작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듣는 모든 듣는 능력이 완전히 순수해져서 무슨 얘기를 들어도 다 이해가 될 뿐만 아니라 어떤 하소연이나 걱정, 어떤 걱정이나 무슨 상담을 해와도 그 사람의 심중을 다 헤아려서 들을 줄 아는 그게 이순이에요. 그래서 우리 정신과 상담 심리 하려면 이순이 돼야 돼. 목표를 이순으로 정해요. 적어도, 적어도 최고의 카운셀러가 되려면 그게 성인이에요. 성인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한자가 귀 이자, 입구자, 여기, 여기 왕자예요. 귀와 입이 최고란 뜻이거든. 이게 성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귀하고 어떤 입이냐? 그러니까 모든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는 귀. 그러니까 모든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다라는 얘기는 어, 누가 무슨 얘기를 하든지 그 사람의 심중을 헤아려서 들을 수 있는 귀라는 얘기고, 쉽게 얘기하든 어렵게 얘기하든 그 사람한테는 쉽고 어려운 게 없어요. 이순인 사람한테는.
이게 성인이고 깨달은 사람이라면 그 말도 무슨 말을 하든 여기에서 말을 순하게 하고 딱 맞게 한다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말을 자유자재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욕으로 말하면 욕쟁이, 천하에 그런 욕쟁이가 없고, <laughs> 이쁘고 사랑스럽고 감칠맛 나는 말로 말하면 그보다 더 감칠맛 나게 말하는, 이런 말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선사들이 깨달은 사람들이 물으면은 춘성스님 같으면은 어, 뭐 법을 물으면 야 씨부랄놈 막 하고 맨날 그러잖아. 그리고 마지막 유언도 씨부랄놈이잖아, 춘성스님은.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왜 선사들이 또 질문을 하면은 야 이 들려우 새끼야 하고 야 이 야호정아 하고 이렇게 욕을 하기도 하고 했겠느냐 이 말입니다. 부처님은 니까야에 표현된 또 경전에 표현된 부처님은 너무 우상화되고 신격화돼 있어. 그래가지고 너무 고상하고 너무 자상하고 너무 자비롭고 그런 걸로 묘사가 돼 있는데, 임제 스님의 얘기는 뭐냐 하면은 부처를 그런 사람으로 상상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우리하고 똑같은 인간, 우리가 사는 고민을 그 사람도 이천육백 년 전에 똑같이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말이든지 듣고 말하는 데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은 듣는 귀나 말하는 귀가 야 씨부럴 놈이라 해도 그 말을 나무관세음보살이라는 말하고 똑같이 분별하지 않고 <laughs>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럼 나무관세음보살하고 이러면은 듣기가 좋고, 야 씨부랄 놈아 하면은 듣기가 싫고, 이러면은 벌써 뭐예요? 분별심이 있는 거죠. 분별심이. 그래서 어떤 것이 부처냐 하면은 마른 똥막대기라 해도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고, 마음이 부처입니다 해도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똑같은 말이에요. 즉심시불이나 마른 똥막대기라는 말이 똑같은 말이라고. 아니면은 또 고상하게 되면 부처는 어떤 게 부처입니까? 부처는 번뇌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나, 마음이 부처라고 하는 거나 똥막대기라고 하는 거나 이게 똑같은 말로 알아들을 수 있는 그게 이순이에요. 자, 그럼 부처를, 부처는 번뇌가 없는 사람이에요. 혹은 깨달은 사람이야. 이렇게 적으면은 여러분이 부처가 알아져요? 우리 세라고 선생님, 부처는 깨달은 사람이에요. 자, 그럼 깨달은 사람이라고 제가 가르쳐 주는 거하고, 부처는 똥막대기하고 가르쳐 주는 거하고, 이렇게 가르쳐 주면 훨씬 더 멋있는 것 같고 자기가 뭘 공부를 했는 것 같죠. 번뇌 없는 사람이야. 깨달은 사람이야.
그렇지.
부처는, 와, 그래서 오늘 내가 배웠는데 부처는 깨달은 사람이래. 번뇌가 없는 사람이래. 그래서 이제 안 것처럼 나가가지고 부처는 이런 사람이야. 이렇게 떠드는데 어떤 사람은 말은 똥막대기야 이렇게 나누니까 이거 어디 가서 떠들지도 못해.
그렇지. 그것도 교회, 교회 가자면 되잖아.
누가 물어보면은
아니, 이왕이면 말을 좀 이쁜 걸 한 게 낫지 왜 똥막대기 하필.
그 이쁜 게 나한테 이런 말을 듣고 부처를 아는 것처럼 떠벌려서 많은 폐단을 짓는 거하고 똥막대기하고 입을 칵 막아가지고 밖에 나가서 말도 못하게
어떻게 나요?
그 어떻게 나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죠.
상황에 따라 부처님 신봉하는 사람들한테는 깨달은 사람이고.
음, 그렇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자, 그러면은, 자, 이 말은 더, 자, 이 말을, 이 말을 들으면은 이게 고상하고 고운 말이라서, 자, 이렇게, 부처는 깨달은 사람이야 라고 들었다고 내가 깨달아요? 그럼 부처는 말은 똥막대기야 이랬다고 못 깨달아요?
아, 정오하라며.
그럼 중요한 거는 내가 깨닫는 게 더 중요해요. 그럼 왜 이렇게 앞에서 많이 가르쳤어? 부처님부터. 번뇌 없는 사람이고 뭐 이렇게 가르치, 아무리 이렇게 가르쳐봐도 못 깨닫으면 못 깨달아. 그래서 거꾸로 이제 어떤 사람이 많이 생겨요. 부처님을 우상하고 신격해가지고 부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존경심을 많이 가지고 우리하고는 다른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 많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이제 특히 기복신앙을 하는 사람들, 지금도 그렇잖아. 지금도 여기 막 법당에 들어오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뒤돌아 앉아가지고 어, 어, 이런 것만 해도 이 사람들이 불경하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한테 그- 그런 얘기 한 거로구나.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부처가 뭐냐 모르니까 똥막대기야 이렇게 해놔야 완전히 충격이지 이거는.
그렇지.
아니 세상에 우리 부처님을 어떻게 그렇게. 어. 근데 그렇게 충격요법을 통해서 이 허상을 깨트려 주는 거예요. 허상을 깨트림으로써 진짜 부처란 뭘까라고 스스로 비로소 이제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깨닫고 보니까 깨달은 사람이란 표현이나 똥막대기라고 하는 표현이나 다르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된 사람들에게는 어떤 말을 해도 괜찮아요. 어떤 말을 해도. 그러니까 그게 다 이제 그때 그때 따라 방편일 뿐이다. 자, 앞에서 그런 얘기 계속 나왔잖아요. 부처님의 십이 분교가, 그러니까 팔만대장경이 이런 말이죠. 다 어린애를 달래는 사탕 눈가라고 같은 거다. 그 이제 그 나뭇잎을 가지고 돈이라고 말 잘 들으면 이거 돈 줄게 얘기하는 거야. 똑같은 그런 것 뿐이다. 라면 이런 말도 그런 거에 불과한 거다라는 거를 빨리 이제 아셔야, 어, 그래야 선어록을 읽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 참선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그거예요. 결국은 아무 일 없이, 그러니까 그대들이 차례차례 힘들게 배워서 얻으려 한다면 이런 걸 뭐 이제 또 이제 뭐 화엄교학에도 있어요. 뭐 십이지 뭐 일지보살부터 초지보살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슨 단계를 거쳐가지고 어느 세월에 그래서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더라도 그렇게 해가지고는 마침내 삶과 죽음으로 돌아갈 것이니 아무 일 없이, 그러니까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총림 침상에 그 법당 한 구석에서 <laughs> 두 다리 꼬고 앉아있는 것보다 못하다. 그러니까 본인이 스스로 참선을 해가 참구를 해서 직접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그 왜 그랬느냐 하면은 깨닫는 데서 나오는 힘이 엄청나요. 엄청나. 그래서 우리는 자꾸 중요한 일을 미루어 놔요. 중요한 일을 미루어 놔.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스티븐 코비가 얘기했던 하루 중에 중요하고 급한 일, 그 다음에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중요하지 않은데 급한 일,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일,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매일매일 해야 될 일을 이렇게 나눌 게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거 공부하는데도 그대로 적용이 돼요. 이게 그냥 자기 개발서에 있는 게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를 이게 이제 이 사람이 얘기한 건데, 이쪽에는 이제 중요한 거, 그러면 여기는 이제 여기는 급한 거 이렇게 치면 여기는 중요하고 급한 거야. 근데 이쪽에는 이제 중요하지는 않지만 급한 거. 이쪽에는 중요하기는 한데 급하지는 않아. 근데 여기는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은 건데 하루 종일 시간의 팔십 퍼센트와 에너지의 팔십 퍼센트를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에 허탕 여기에 보냈는데, 자, 여기서 우리 세라고 선생님, 자, 깨닫는 일이 보살님한테는 요 네 가지, 네 군데 가운데 어디에 속해?
네?
중요하지만 급한 거. 아, 어디 갔지? 중, 어, 요거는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거. 자, 자, 여기 중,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잘 보세요. 요건 중요하고 급한 일이에요. 오늘 해야 될 일 가운데 중요하고 급한 이 순위를 한번 적어보세요. 진짜로. 오늘 뭐 해야지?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급한 일. 두 번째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자, 이제 불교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깨달음, 깨닫는 거. 요거를 실제로 자기를 속이지 말고 내가 평소에 어디에 위치시켜 놓고 있는가 보란 말이야. 매일 오늘 해야 될 일 중에 일 순위로 이걸 놓느냐. 아니면 대부분의 경우 중요하긴 한데 아직 급하지 않다고 생각해. 그 요거를 이제 사분면을 일, 이, 삼 이렇게 사로 이렇게 하면 이쪽에는 뭐 그냥 카톡 하는 일, 뭐 드라마 보는 일, 뭐 등등 신문 뒤적거리는 일 이런 게 전부 여기에 해당된단 말이에요.
이게 친구하고 잡담하는 거. 이거, 이거 사실 안 해도 되는 건데 이 팔십 퍼센트 시간을 여기에 보낸대요. 근데 중요하진 않은데 급하게 처리해야 될 일이 있긴 있어요. 지금 빨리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laughs> 빨리 갔다 와야지. <laughs> 근데 이런 것들도 있어요. 급하게 처리해야 될 거. 애가 갑자기 운다거나 뭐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 빨리 처리를 해야 돼. 근데 이 스티븐 코비가 했는 얘기가 바로 요거예요. 여기 위치가 바뀔 수도 있는데 중요한데 급하지 않다고 미루어 놓았던 일을 미루어 놓았던 일을 요쪽으로 가져오는 사람이 정말 인생에서 중요한 것을 성취해내, 빨리 성취해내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데 다들 급하지 않다고 다들 일들을 미루어놔. 진짜 중요한 거를. 근데 이것이 진짜 중요하고 급하다고 생각하고 이쪽으로 가지고 오면, 그래서 경허 스님의 참선곡 같은 게 나오는 거야. 옛날 사람들은 공부하다가 그날 깨닫지 못하면은 다리 뻗고 울었, 울었다 그러잖아. 저녁에. 그만큼 간절했다라는 얘기예요. 그 간절함이 진짜 있느냐. 요거는 간절함에 해당이 돼요. 진짜 중요하고 간절한 거. 그러니까 언젠가 알아지겠지 하면 이제 이거예요. 뭐 중요하긴 알아. 뭐 깨달은 게 중요해. 근데 이렇게 밀어놓으면은 절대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세속에서 성공하는 일도 이 급하지 않다고 미뤄놓았던 일 중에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일이 있어요. 이것을 중요하고 급한 리스트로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서도 성공하는데 엄청나게 계획이 달라져. 인생의 목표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부하는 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물론 이거를 인생 전체를 놓고 자기 일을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어. 근데 사람들은 인생 전체에서는 이제 순위가 달라질 수도 있지만 하루하루 일상에서 정말로 내가 중요하고 급하다고 생각하는 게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제 왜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이 얘기를 하느냐. 우리가 흔히 그 얘기를 하잖아. 그냥 친목도 뭐 하고 재미로 만난다면은 그거밖에 못 건져요. 그렇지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진짜 중요하고 급하다는 마음이 간절해서 이 공부를 하게 되면 엄청난 파워를 여기서 얻을 수가 있어요. 엄청난 파워라고 표현하니까 좀 그런데 진짜 인생에서 진짜 행복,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알게 되고 어, 진짜 진정한 삶의 활력소가 어디에서 얻는 것보다도 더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이천육백 년 동안 검증됐어요. 그게. <laughs> 이천육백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고 있어요. 심지어는 처자식 다 버리고 가족을 버리면서까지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이걸 하려고 했던 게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스님들이 출가까지 하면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법을 구하러 죽음을 무릅쓰고 인도까지 가가지고 그거를 삼장법사 같은 경우 실제로 갔다 오고, 원효나 의상대사 같은 경우에는 또 죽음을 무릅쓰고 중국까지 가서 법을 구하려고 하고, 이런 얘기들이 역사 속의 전설이 아니고 그만큼 그 사람들에게는 중요하고 급한 간절한 어, 것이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했, 했던 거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그런 자취와 흔적들이 지금 남겨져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진짜 급한 게 뭔지를 어, 매 순간 이제 매일 되뇌이면서 이 공부를 하면 일취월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자꾸 뒤로 미루면 하세월이 되고 언젠가 죽을, 죽음이 눈앞에 닥치면 더 이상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게 돼요. 그래서 그 저기 이제 저기 누구지? 경허스님 참선곡에도 어 이제 오늘 내일 하다가 북망산이 바로 저기로다 하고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다음에 그 우리 노래 중에 낙양성 십리하에 높고 낮은 저 무덤에, 그리고 그게 어딘지 아세요? 낙양성이? 중국의 낙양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거기에 십리 정도 가면은 그, 그 중국의 그때 당시에 고관 대작들이 죽으면 귀족들이 묻히는 공동묘지가 북망산이야. 그래서 낙양성 십리하에 높고 낮은 저 무덤은, 그 다음 뭐죠? 그 가사가 어떻게 되죠? 응? 천목이 거기 우리 우리 차, 민요에 거기 있잖아.
어, 어릴 때 그냥 장난치려고 따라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잘
부귀 명화가 뭐 뭘 쓰냐 하고 이제 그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북망산이 곧 <laughs> 갈 때가 <laughs> 갈 날이 가까이 언제 갈지 몰라요. 그래 그런 게 있듯이, 아니 그러니까 세상에 그러니까 예?
가기 전에 깨달아야지.
그러니까 언제 언제 이거 미뤄놨다가 이제 우리가 언제 북망산에 가게 될지도 모르니까 그 전에 북망산 가기 전에, 그러니까 루비콘 강을 건너기 전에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길로 뒤에 하나님 가서 깨닫게 해줘.
<laughs>
우물쭈물하다 내 그럴 줄 알았어.
예, 그렇죠. 그렇죠.
큰 얘기지.
그래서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야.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고, 네.